치워. 돼지 뭐야?
뭔데지? 아, 걔를 엿다 데려와야 돼.
돼지 있잖아.
이 끝으로.
야, 한 명 재물 가라. 한 명 재물 밟아. 누구야? 들어갈래?
아니요.
저도 아니요.
들어가, 들어가. 착한 어린이는 여기 밟는 거예요.
넌 착하니까 네가 밟아.
아, 내가 밟을게. 좀
아,
그래, 좋은 생각인 것 같아.
이따 TP 해줘. 좀 이따 TP 해줘.
어차피 자동 TP 되니까.
아, 어두워. 어, 밝아.
아, 야, 뭐 얻었어.
아,
득템했어, 책. 이 레벨부터 메모장을 수용합니다. 이 맵부터 메모장 수용하는데, 근데 이거 어디다 놔둬? 이거 아님?
레벨 9. 야, 뭐야? 뭐 하는 거야?
몰라요.
잠깐, 얘 위에 88 뭐야?
88? 그럼 88
8. 또 8 없어?
8.
왜 안 열려? 위에 88 아니야, 이거? 맞지? 88.
어.
88 맞지?
그런 것 같아.
영건아, 이거 에러 있는 듯?
뭐내러.
이거 잘 안 먹는 듯.
우리에겐 걱정이 없어.
어? 뭐야?
눌러, 레버. 아, 꼈잖아, 니 때문에.
이건 뭐야?
어? 이거 뭐임?
뭐 얻음? 여기,
설치 재물. 비켜. 잘 있어.
응?
아주 무서운 소리.
찹찹이 소리 난다.
오케이, 멘붕망치.
맹분망치 갖고 싶다는.
나 내놔.
응.
니미짱, 니미짱.
망치 내놔. 얘 죽일래? 죽여서 망치 뺏자.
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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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어.
예.
내놓으라는.
형님.
누가 제일 잘 꿀나? 누가 제일 잘
형님.
내놓으라는.
꿀을까요?
저 스마트폰이라서 다 꿇었어요, 완전. 형님, 저 다 꿇었어요. 저 파이어 다 꿇었어요. 개년. 아, 탈출맵임, 이거.
뭐 하는 거야?
아, 이거 어떻게 하냐?
뭐요?
어떻게 돼 있어, 이게?
탈출맵임.
아, 으.
누가 희생해야.
쟤, 님 못하시?
나 계속 누르고 있을게, 이걸. 내가 희생할게. 빨리, 빨리 가.
야, 그럼 내가 여기 스켈레톤 누를게, 영간아.
팔이 짧아!
영간아, 뛰어!
석탄 획득했다. 이거 석탄, 어떡해.
점프맵인데, 이거?
이거 석탄,
야, 야, 저 위에 뭐 있다.
그지, 뭐 있지?
그거 내가 가져왔어. 석탄이야.
아, 진짜?
아니야, 닌 여기서 가져왔잖아.
아, 진짜? 아, 씨. 야, 이거 하나 가야 돼.
저거 해드릴게요.
이걸, 어? 올크.
앙.
흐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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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응.
아, 화로.
성훈아 누르고 있어, 내가. 아, 하루야?
화로.
석탄에 녹여?
그리고 석탄 있어.
그럼 뭐 하라는 거야? 뭘 구워?
돌을 구워서 버튼을 만들라는 얘기야.
아,
돌은 어딨어?
아, 이 위에. 스켈레톤 머리 못 타?
이응.
내가 눌러줄게. 어디 버튼 누르면 돼? 여기야?
어. 아,
응. 성훈이 얼굴 무서워.
내 얼굴 멀쩡해. 멋져.
이게 최대야. 영관아, 이게 최대야. 어, 됐다, 영관이. 아, 영관아. 됐어.
팔이 짧아. 됐다.
구워.
구워.
징, 멘붕망치.
쓰지 마.
아, 안 써, 안 써.
야생하려 했는데, 아, 완전 빠르네.
나
<laughs>
요?
아니야, 나 아니야.
누구야?
야, 그럼 이거, 야, 이거 끝나고 야생하자.
누구야? 누가 가져갔어?
니.
짐에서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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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배째기 전에 얘기해라.
이걸 멘붕망치로 배 째기 전에 얘기해.
알겠어, 내가 알겠어. <laughs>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아, 얘네들
근데 버튼 뜯지 마.
<laughs>
아, 배 째고 싶나.
아, 존나 배째.
가자, 가자.
아, 열어!
가자.
아, 비켜, 씨.
안 돼. 영관이만 들어갔어. 멘붕망치로 부시면 되잖아. 야, 근데 문 부셔도 됐는데, 멘붕망치로.
어, 야, 상자에 아무것도 없어.
야, 멘붕망치로 문 부셔도 됐잖아.
뭐 하는 거야, 이거는 또.
뭔지 모르겠지만 열렸어.
응? 열림?
어. 오, 빗자루.
헐!
야, 이거 거미줄, 거미줄.
저기 상자에.
어?
어.
저.
<laughs> 네가 희생해. 내가 1등. 내가 1등. 내가 1등. 와.
아씨, 아, 애들 완전 빠르네, 순위.
뭐 먹었는데?
몰라.
응?
응?
파이어! 버튼을 누르고 16, 116 delay를 기다리시오. 됐네.
응?
어서와,
<laughs>
어서와,
뭐야.
뭐냐께? 난 이쪽에 들어가 볼 거라. L?
내가 여기 보고 올게.
L.
예.
야, 여기 무슨 레버 있는데?
당겨봐.
야, 이거 무슨 순서가 있어. 9개나 있어.
하지마! 하지마!
야, 레버 9개나 있어. 야, 다 보고 와야 돼. 이 위층에도 또 있다. 이 뭐지? 이 까만색 양털은, 갈색 양털 뭐지?
내가 가볼게, 상관아.
올라와.
그거 다리 저려.
어?
왜?
아, C! 여긴 C, 여기는 N.
어디? 그렇네.
여긴 N.
이응? 이거 뭐임?
야, 왜 다 내렸어, 왜?
다 안 내렸는데, 어디서?
그럼 원래 내려져 있던 건가?
아니.
원래 다 내려져 있었어.
그러면?
멘붕망치?
야, 그냥 멘붕망치 쓰고 뚫어. 가. 그냥 멘붕망치 쓰고 뚫어.
뚫어!
야.
아, 난 할 수 있겠는데. 아, 씨.
그냥 해. 멘붕망치 뚫어.
꽝.
<laughs>
멘붕망치 그대로 있는데?
어차피 다음 라운드 넘어가면 없어져.
원래 그래.
고. 응, 이 좀비 대가리,
오, 다이아!
다이.
다이아!
캐고 싶다.
나이스 멘붕망치. <laughs> 뭐냐?
사다.
갈색 양털은 사다리를 부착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나무를 캐라는 거야.
나 멘붕망치 있어.
근데 왜 안 캐져?
스마트 무빙으로 올라오는데?
그래? 나 놀러 갈게. 뭐지?
파이어야, 나 먼저다. 행님을 몰래나.
아, 여기 나왔다. 꺼져봐.
아.
<laughs> 야, 멘붕망치 없어?
돈이 있을 겁니다. 네, 찾았어요.
좋은,
아, 여기 있군요. 아, 씨발.
네가 희생해. 네가 희생해. 영건아. 아, 멘붕망치. 맞다, 멘붕망치.
꺼져, 씨발.
<laughs>
야, 내가 열었는데 개새끼 부시면 어떡해.
오케이, 빗자루.
Redstone은 나에게 있다.
빗자루는 나에게 있다.
Redstone 2개는 나에게 있다.
멘붕망치는 나에게 있다.
죽고 싶나?
그냥 뚫고 갈래?
빗자루로.
야, 우리 뚫고 갈래?
난 철문이라는 물질이 있다.
아, 야, 잠깐. 야, 이 위에 뭐냐? 빗자루로 쓸어야 돼.
그래, 네가 쓸어야 됐어.
내가 갔다 올게.
멘붕망치.
그래, 내가 갔다 올게.
그래, 저거요. 상자요. redstone이 있어.
나 redstone 2개요.
난 한 개요.
이거 이으는 거네. 이거 이으는 거야.
아, 안 보여.
두 개만 있어도 되는데.
어딨어?
Redstone 3개를 문이 열린다.
내가 알아서 해.
하나 줘봐.
싫어. 네가 해봐.
두 개만 있어도 돼.
어떻게 해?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이거?
어.
근데 하나가, 여기가 이상해. 야, 세 개! 하나만.
자. 야, 야, 근데 사람 때리면 나오잖아.
하씨.
한 명 밟아. 자.